아빠, 엄마야.
진짜? 아빠 처음 듣는다.
네.
응아했어?
네네.
안 했잖아. 기저귀 가져와. 아빠 갈아줄게. 응. 여기 누우세요.
네.
네. 오라다다다다다다다다. 아빠 응아했다야 했어?
네.
어휴, 많이 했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
유.
이요?
네네.
이요. <laughs> 오이? 왜 오이를 이오라 그래, 리오? 오이 해봐. 오이.
이요. 요요.
아, 에, 이, 오, 우. 엉덩이 들어봐요. 자, 밥 먹으러 가자. 엄마가 오뎅탕 해놓으셨다 그랬는데 맛있겠는데? 어, 언제 앉았어?
네.
<laughs> 리우 이제 여기 앉을 수 있어 혼자?
네.
리우 많이 컸네, 안 본 사이에. 아빠가 너무 바빴지?
네. 그래야야야.
리우 여기서 밥 먹어? 여기 앉자.
네.
일로 와.
아, 이다.
여기 앉자.
아.
거기 너무 높아. 리우. 여기 앉아서 먹자, 알았지?
아야.
거기서 먹고 싶어? 거기서 먹어 그럼.
끝이다요.
거기서 어떻게 먹어? 꼬꼬마가. 너무 맞나? 리우 국 말아줄까 그냥?
네.
응?
네.
앉으세요. 리우야, 너 이렇게 보니까 엄청 컸다. 내가 50일 리우 23개월. <laughs> 변했으면서도 똑같네?
네.
앉아.
엉덩이다.
이거 되겠어? 높아서?
네.
이렇게 하는데 밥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 이렇게. 안녕하세요. 카드 놀이해.
네.
이거 하고 있어. 좀만 기다려.
아빠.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아빠.
아빠 걱정하는 게 아니고 이거 펴달라고?
네.
짠짠짠 짠짠짠.
이거 엄마가 카드 바꿨네. 저거 마스터 다 해가지고 배웠어 이거는? 저거 말아줄게. 거기서 멜론 찾아봐. 멜론. 멜론 맞았어. 그러면 앵무새 찾아봐. 앵무새. 리우 앵무새 무서워했는데? 앵무새 찾았어? 우와, 맞았어. 그 다음에 닭 어딨어? 닭. 닭 어딨어? 우와. 리우 여기 앉자 이제.
아시다요.
어? 싫어? 싫어라는 말도 할 수 있어?
아이다요, 부다.
거기서 먹고 싶어?
네네. 비, 여자다.
비?
네네.
이렇게 달라졌어? 못 보던 모습이 많지 오늘?
비, 여자다.
오, 맞아. 비야, 비.
비.
세탁기 어딨어? 세탁기. 와, 개구리. 어머나.
비, 비.
밥 먹자, 리우. 자, 여기 아빠 자리. 자.
비.
비, 비. 자, 비. 리우 비 좋아?
네. 아빠, 맘마.
아빠 맘마는 엄마가 지금 사오고 계셔. 엄마 잠깐 병원 갔어. 응. 아빠 잘 못 먹는데. 엄마 오면 다시 먹자.
네.
응. 리우 맘마 먹어. 맛있어? 뭐 떠줄게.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엄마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하냐? 그냥 해. 리우 맘마 아, 암. <laughs> 이상한 느낌? 엄마가 오시면 다시 해주실 거야. 아내가 잠깐 약 처방받을 게 있어서 지금 병원에 간 상태입니다.
리우 과일이 그렇게 좋아?
응.
아빠도 하. 그렇지, 그거 제일 큰 거. 잘 찍네 이제 리우.
여자?
고맙습니다.
응.
네 해야지.
네.
이제 엄마 오고 계시대 리우.
하려, 띠, 따, 따, 예야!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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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야! 띠, 또, 띠, 띠, 또, 띠, 야. 또, 띠, 또, 띠야!
도움이야? 엄마다.
기다려. 오빠 무슨 구독 누구한테 우리 주소 알려준 적 있어?
아니 왜? 어?
우리 무슨 크리스마스 선물 준 거 아니야? 난 알려준 적 없어.
뭐지?
알려준 적 없어?
없어.
뭐야?
아 잠깐만. 이 씨 아니야? 저 리우 이거 한번 열어보자. 뭐야? 자, 리우 아빠 해줄게.
카드 갖고 올까?
아니?
어머, 어머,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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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우야, 니 오빠인가 봐.
뭔데 이게? 어? 생겼어? 어?
뭐라 이거 열어봐야지.
아빠. 아, 엄마.
나는 일주일 전부터 알고 있었지.
근데 왜 말 안 했어?
놀래켜주려고.
오늘 병원 왜 갔다 왔어 그럼?
초음파 보려고.
<laughs> 진짜 완전 속았어.
구독자 선물이라.
리우야, 그거 엄마 소변 묻은 거야. 지지.
리오 이거 뭔지 알아 너?
그래.
그거 뭔지 알아? 뭔데?
밥도 부여주다.
리우 동생 생긴대.
네네.
근데 약은 처방받았어.
리우 동생 생긴대.
안 필요 거야.
리우 동생이 뭔지 알아?
네네.
리우 이제 동생 잘 보살펴줘야 돼. 이렇게 안아줘야 돼. 아니 이거를 조언을 해달라는 건가 우리한테.
이거 보고 가만히 있던데?
뭐 지금 얼마 전에 초음파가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어떻게 뭘 준비해야 되나요? <laughs> 이렇게까지 한다고? 하고 또 봤는데 갑자기 여기서 신우먼 있지?
어.
와 이거 보고
눈물이 나는 거야. 리우한테 막 고맙다 그랬어. 리우야 고마워. 엄마한테 동생 리우가 준 거야? 그때 뭐랬는지 알아?
그래?
네.
I'm not really into saying what you wanna hear, so please excuse me. And I don't really give a damn how much you make, my dear, so please excuse me. Not looking for typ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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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ypical LA guys. I've been staying busy.